와, 망했다. 육 층인데 엘리베이터가 없다. 큰일났다. 물이 넘친다고요?
예.
갑자기 잘 내려가던 세탁기 물이 안 내려간다고 합니다.
그 봉투에서 뭐가 빠진 것 같아. 전에는 아니래. 역류되지는 않았거든요.
어. 인테리어 공사를 방금 마치고 세탁기를 설치했는데 물이 안 내려간다고 합니다. 특히나 세탁기 밑에 배관이 있어서 세탁기를 드러내야 되는 상황이네요. 오늘은 참 여러가지 일을 경험하는 것 같습니다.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계단을 육 층을 장비를 들고 올라가고요. 세탁기 밑에 배수구가 있어서 그 무거운 세탁기도 드러내었습니다. 몸을 엄청나게 많이 쓰는 하루네요. 인테리어 하면서 철거했던 잔해가 들어가서 막힌 걸로 결론이 났습니다. 작업을 하니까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. 드럼 세탁기의 배수구에서 나오는 물량은 통돌이 세탁기 물량보다 적지만 이 적은 양도 물이 역류를 하면 물론 배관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. 확실하게 해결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적은 양의 돌덩어리라도 작은 배관에는 꽉 막힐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